현재 주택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위 10개 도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10위는 테네시 내슈빌입니다. 전년 대비 5.4%가 떨어졌는데요. 9위가 템파, 8위가 올랜도입니다. 지난해보다 5.5%, 5.6%가 떨어졌습니다. 7위는 콜로라도 덴버입니다. 지난해 대비 6%가 하락했습니다. 콜로라도 덴버는 아마 예상하지 못하셨을 수도 있습니다. 이 시장은 아직도 매우 비싼데요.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거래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데이터상으로는 가격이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6위는 플로리다 잭슨빌입니다. 전년 대비 6.1%가 떨어졌습니다. 플로리다에 몇 년 전부터 급격히 인구가 유입되면서 새 집을 짓기 시작했는데요. 이 매물들이 수요가 줄어들면서 새집 가격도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아닌데, 안 떨어지고 있는데, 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중요한 점은 주택 침체는 항상 지역적이라는 것입니다. 전체적인 데이터상으로는 하락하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. 이어서 4위 보겠습니다.